안녕하세요. 리얼네트킹TV 강창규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요, 인천 테크노밸리 유원 지식산업센터 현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. 바로 이 부지는 예전에 오리온그룹의 그 공장 부지였고요. 현재 공장이 없어지고 이 자리에 인천 최초, 부평 최초의 10,000평 가까이 되는 메가톤급 아주 큰 넓이의 지식산업센터가 들어오게 됩니다. 총 이 4개 규모의 동이 들어오게 되는데 총 지상 23층 4개 동이 들어오게 되고요. 지식산업센터와 지원시설이 함께 들어오게 되는데요. 지식산업센터는 공장이 들어오게 되고 지원시설에는 영화관, 쇼핑몰이 별도로 들어오게 됩니다. 한마디로 복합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현재 이 부평하면은 부평국가산단이 있죠. 부평국가산단은 말 그대로 국가산단 입지로서 총 820여 개의 업체가 있습니다. 820여 개의 업체 또한 많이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직원들이 같이 있을 거주할 기숙사가 상당히 부족한 현실이고요. 향후 요 인천 테크노밸리 유원센터가 들어오게 되면 이 입지의 기숙사도 거의 400개 넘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 국가산단에 있는 기업 업체 관련자분들도 이 현재 이 분양 현장에 대해서 상당히 매력을 갖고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. 현재 요 입지는 다들 아시겠지만 부평 IC에서는 5분 거리 정도 되고요, 차량으로. 그 다음에 가까운 지하철역은 도보 5분 거리 갈산역이 1호선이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더 가서 7호선 부평구청역이 있고요. 그리고 그 주변에 보시게 되면은 바로 한국전력 인천본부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향후 여기에 4개 동이 이 10,000평 가까이 되는 이 입지에 4개 23층 높이에 4개 지식산 13층 4개 동 큰 지식산 센터가 들어오게 된다면 향후 이 부평 부동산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 것으로 저희가 예측하고 있고요. 이 부평 또한 수도권에서는 상당히 편리한 입지로서 지금 이 현대화 이 부동산 건축 바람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갈산동 옆에 한국전력 인천본부 바로 옆 인천 테크노밸리 유원센터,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지금 모델하우스인데요. 곧 지금 현재 준공되고 분양이 들어갈 것으로 보고 있는데 벌써부터 요 부평 국가산단 기업체 관련된 분들이 관심을 갖고 연락을 주고 계시니까요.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린 현장은 인천 테크노밸리 유원센터 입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